네, 안녕하세요. 이축칼의 이지엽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더블유엠 전술과 엠엠 전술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이번에는 그 다음에 이어지는 흐름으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어지는 흐름은 베로우 시스템과 그리고 브라질의 사이사 전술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베로우 시스템은 현대축구 초창기에 변형된 전술인데요. 이 전술은 피라미드 시스템 그리고 더블유엠 전술, 엠엠 전술로부터 변형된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전술의 시작은 스위스의 아마추어 축구팀의 감독이었던 칼 라판에 의해서 발현이 됐습니다. 칼 라판은 선수들이 아마추어 선수들이다 보니까 실력적으로 부족해 팀적으로 융화된 팀을 만들고자 했는데, 그럼으로써 발전된 게 이러한 베로우 시스템이었습니다. 혹시 베로우 시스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신 게 있나요?
베로어라는 단어가 떠오르긴 하는데 정확히 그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네, 말씀하신 베로어랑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시스템이 바로 베로우 시스템입니다. 어느 정도 이제 축구를 알고 계신 분이라면은 베로어라는 말씀은 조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추후 전해드릴 이야기 속에서 이제 베로어라는 이야기가 나올 테니까 좀 집중해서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베로우 시스템은 이제 이 피라미드의 이, 삼, 오 전술에서 변형이 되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제 피라미드 이, 삼, 오 시스템의 윙 하프 선수들, 여기 측면에 있는 선수들이 이쪽으로 내려와주고, 두 명의 센터백 중 한 명이 위쪽으로 올라가주고 그 다음에 한 명이 내려옵니다. 이 자리가 바로 베로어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있는 선수들은 후방을 보좌를 해주었고, 세로축 위에 있는 선수들은 약간 미드필더 지역까지 넘어서서 활동을 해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당시에는 이제 선수들에게 고정적인 역할이 굉장히 중요시했습니다. 역피라미드 시스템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포지션마다 각각 맡은 바가 있기 때문에 그 맡은 바를 수행해야 됐어요. 근데 이렇게 변형된 베로우 전술은 수비적으로 조금 다른 유기성을 보여줬는데요. 유기적으로 맨마킹, 스위퍼, 그러니까 리베, 베로어 역할이죠. 이런 역할들을 맡게 되면서 조금씩 다른 방향으로서 유기성을 갖게 됐습니다. 이러한 베로우 시스템은 당시 축구의 센세이션을 일으켰습니다. 칼 라판은 세르베테의 플레잉 코치로 역임을 하면서 두 번의 우승을 견인을 했고, 그라스호퍼 클럽의 감독으로서 부임을 해가지고는 다섯 번의 우승을 쟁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팔 년에 잉글랜드를 이 대 일로 꺾은 데 이어서 월드컵 본선에서도 독일을 무너뜨리는 그런 이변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 이제 더블유엠 전술이 흥행하기 시작한 시기에서도 이제 베로우 시스템이 적용이 됐습니다. 네, 이탈리아의 살레르니타나의 주세페 비아니 감독은 더블유엠 전술에서도 변형을 택했는데요. 윙 하프 선수들을 스토퍼 자리까지 내리고, 아까와 마찬가지대로 리베로와 스토퍼를 했습니다. 이 자리를 베로라고 했는데요. 이 자리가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이탈리아에선 리베로라는 이름으로 변형되기 시작합니다. 리베로 하면 혹시 떠오르는 선수가 있나요?
홍명보?
네, 지금은 조금 말하기가 힘든 감독이죠. 홍명보 감독이 과거에는 리베로로서 굉장히 활약을 많이 했었습니다. 홍명보뿐만 아니라 베켄바우어, 블랑, 바레시, 바비무어와 같은 선수들이 이 자리에서 굉장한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다음 챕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은 바로 포백 전술인데요. 헝가리는 구스타보 세베슈 감독의 엠엠 전술로 비롯해가지고 상승 궤도를 달리게 됩니다. 천구백오십 년도에는 브라질이 월드컵을 우승했지만 그 다음 월드컵인 천구백오십사 년 월드컵에는 헝가리가 우승을 차지하게 되는데요. 그럼으로써 축구의 패권을 쥐고 있다라고 생각한 브라질은 위기감을 느끼게 됩니다. 따라서 이제 브라질은 헝가리와 계속돼서 교류를 진행하고자 했고 벨라 구트만이라는 감독을 자국 리그의 상파울루 감독으로 모셔오게 됩니다. 구트만의 영입 효과는 엄청났습니다. 구트만은 이제 헝가리 대표팀을 맡은 구스타보 세베슈 감독을 보좌하면서 지역 방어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직접 감독 자리에 앉은 상파울루 감독 시절에는 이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고안을 했는데 자신의 코치였던 페올라와 함께 수비진을 네 명으로 구축하는 전술을 고안을 하게 됩니다. 기존의 엠엠 전술은 수비수만 세 명이 있었기 때문에 엠엠 전술의 다섯 명의 공격수를 방어하기에는 어려움이 따랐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변형 체계로 포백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해서 탄생한 전술이 바로 사이사 전술입니다. 이렇게 탄생한 사이사 포메이션은 두 명의 하프를 풀 센터백으로 내리고 따라서 이렇게 네 명의 수비진이 넓게 포메이션을 구축할 수 있게 되면서 수비적으로 넓은 방어가 가능해졌습니다. 또한 더블 볼란테가 공수 양면에서 활용도를 높이 보여주면서 중원에서의 안정감까지 더해줄 수 있게 되는 전술이었습니다. 구트만을 코치로서 보좌했던 페올라는 추후 상파울루의 감독으로 역임을 했고 나중에는 브라질 국가대표팀 감독으로까지 역임을 하게 됐습니다. 페올라는 사이사 포메이션을 브라질 국가대표팀에도 적용을 시켜가면서 스웨덴 월드컵에서 우승을 시켰고 따라서 브라질은 다시 축구계를 호령할 수 있는 거대한 팀이 되었습니다. 당시 브라질 축구 영웅 중 하나였던 미드필더 디디가 볼란테로서 볼 배급을 담당했고 디노사니가 그를 보좌해줬습니다. 두 명의 산토스가 양 측면에 벨리니와 오를란도가 센터백으로서 활약을 했어요. 공격진에는 판타스틱 포라고 불리는 선수들이 해당 위치에 포진을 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어마무시한 선수들이 이 위치에 포진을 했는데요. 혹시 어떤 선수가 있었는지 얘기해 볼 수 있을까요?
혹시 펠레 맞나요?
맞아요. 펠레가 판타스틱 포의 중심이었죠. 돌파가 뛰어난 자갈로, 월드컵 결승전에 두 골을 넣은 바바, 불우한 일생을 보낸 작은 새 가린샤, 그리고 축구 천재 펠레가 판타스틱 포를 구성했습니다. 네, 이러한 브라질의 사이사 포메이션은 천구백오십팔 년 스웨덴 월드컵을 우승으로 이끈 데 이어 천구백육십이 년 월드컵까지 브라질은 우승을 가져가게 됩니다. 이러한 기조는 현대 축구에 와서도 적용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어떤 전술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보실 수 있겠어요?
포메이션 보니까 사사이도 괜찮을 것 같고 사이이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말씀해 주셨다시피 사사이와 사이이이 전술로 변형이 됐습니다. 사사이와 사둘둘둘 전술은 양쪽 윙어의 활용도를 높이고 더블 볼란테의 활용으로써 중원의 안정감을 더할 수 있고 또한 포백의 활용으로써 수비 지역을 넓게 방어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브라질 클럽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 있는 전술입니다. 네, 다가올 이야기는 다음 주에 다시 이어집니다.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으로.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아니, 구독 두 번 하면 취소잖아. 구독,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
구독하지 말라는 거잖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